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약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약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일타 강사입니다. 자, 벌써 6월 한 주를 마감하는 6월 23일 금요일이네요, 여러분들. 자, 영상을 통해서 수익 보신 분들은, 저를 통해서 수익 보신 분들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새롭게 들어오신 분들은 앞으로도 늦지 않았으니까 오늘 영상 보면서 오늘 확실한 내용과 확실한 정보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서 추천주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밑에 하단에 좋아요, 구독 버튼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해요. 자, 추천주 힌트 크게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6월 브랜드 평판이 한 2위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자, 두 번째로 리튬을 대체할 마그네슘 전지를 개발했다는 소식 때문에 주가가 급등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중국이 올해 안에 철강 생산량을 좀 축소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반사이익이 기대가 돼서 오름세를 보인 적이 있습니다. 자, 먼저 특징주부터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산가라는 종목인데요. 1,000원짜리가 4,000원까지 오르면서 한 4배 이상 올랐고요. 이거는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를 좀 방류하겠다, 방류가 좀 임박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들리면서 소금을 사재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주가가 폭등세를 보였습니다. 자, 근데 다만 일본 어민들도 반대를 하고 우리나라 정부도 반대하고 국민들도 반대를 하면서 그러면서 야, 이거 방류 못하는 거 아니야? 불안감이 작용되면서 주가가 한 6거래일 정도 밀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보라티엘도 좀 올랐고 인산가도 플러스 1.98% 정도 올랐는데 올랐던 이유는 일본에서 오염수 플랫폼을 개설을 했습니다. 농도는 이 정도고 이거 방류해도 돼 라고 브리핑을 하면서 플랫폼을 개설을 하면서 그러면서 주가가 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제가 들고 있는데요. 언제 매도를 해야 될까요? 혹은 추가 매수해야 될까요? 혹은 방류는 언제 할까요? 알고 싶으신 분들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금양입니다. 금양 역시 오른쪽 리튬 선물 가격이랑 굉장히 비슷하죠. 쭉 눌렸을 때 쭉 눌렸다가 쭉 반등 나오니까 쭉 다시 반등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건 역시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 앞으로의 대응 방법 좀 알고 싶고 리튬 선물 가격을 좀 자세하게 실시간으로 좀 저도 알고 싶어요. 네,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일전에 추천드렸던 종목 상승률이 어떻게 나왔는지 얼마나 나왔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주일도 안 걸렸습니다. 바로 어제 원익 QNC라는 종목을 보내드렸고요. 영상 6시 54분에 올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플러스 8%까지 올라서 저희는 플러스 5%로 안전하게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일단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여러분들도 어려운 장이라고 하지만은 이렇게 수익 볼 수 있으니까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1번 남겨주시면요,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영상을 통해서 수익을 지속적으로 보여드리고 있고 그럼으로써 실력을 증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빠르게 연락 주시면요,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21일 수요일 추천주 현대무벡스가 나갔습니다. 이거 로봇주라고 설명을 했었고 6시 41분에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건 역시 단 2거래일 만에 플러스 10%까지 상승률을 줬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도 10% 볼 수 있으니까요. 빠르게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100% 부담 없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돈 받는 거 아니에요. 다른 타 업체처럼 돈 받는 거 아니기 때문에 100% 무료로 365일 여러분들께 정확한 타점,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수익 구간까지 책임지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좋아요랑 구독 버튼만 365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보유 종목 상단, 금양이나 인상가처럼 눌렸다가 반등이 나올 것 같거나 혹은 계속 눌릴 것 같거나 잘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마이너스권인데 이거 더 들고 가면 빠질 것 같고 또 팔면 오를 것 같고 잘 모르겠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세요. 자, 그리고 7월달, 8월달, 9월달 앞으로 이제 하반기를 주도할 수 있는 그런 주도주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세한 문의는 위에 상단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래 기다렸습니다. 오늘 추천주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23일 금요일 추천주는요, 포스코 엠텍이라는 종목입니다. 리튬 관련주고요. 먼저 모멘텀하고 기술적 분석 알아보기 전에 오늘장 시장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는 마이너스 0.76% 하락 마감, 코스닥도 마이너스 0.12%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 앞서 영란은행이나 혹은 이제 스위스나 노르웨이나 지금 다 기준금리를 다 인상을 했죠. 그 단행을 하면서 그러면서 통화긴축이 더 길게 가는 게 아닌가 이런 우려감이 작용하면서 그러면서 좀 하방 압력을 받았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외국인이 기관이 순매도를 그리면서 그러면서 한 5천억 정도 기간은 좀 팔았던 것 같은데 그러면서 압력이 더 추가적으로 확대됐던 것 같습니다. 자, 테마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반도체 장비가 오전부터 오후까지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그 이유는요, 아마존이 생성형 AI를 앞으로 우리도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겠다라고 그렇게 투자를 하겠다라고 좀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아마존 관련주 남성이 상한가를 쳤고요. 솔트웨어도 뒤따라서 갔었죠. 아마존 관련주가 강한 흐름을 보이니까 야, 반도체가 수혜를 받겠는데? 그러면서 반도체 장비 쪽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전에는 다 같이 올랐어요. 전공정, 후공정, 재료나 부품, 그리고 로봇까지 AI 가니까 로봇이나 AI 같이 의료 AI까지 다 같이 좀 올라가는 기술주 중심으로 로봇이나 AI나 중심으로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참 순환매가 좀 돌고 있죠. 기존에는 테슬라 때문에 전기차 충전이라든지 부품이라든지 자동차 부품이라든지 리튬이라든지, 그죠? 그러더니 또 이번엔 AI라든지 반도체라든지 로봇이라든지 돌아가면서 기술주 중심으로 오름세를 보이는구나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모멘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브랜드 평판인데요. 6월달 포스코엠텍이 2위를 기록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참고하시라고 가져와 봤어요. 자, 모멘텀, 기존에 어떤 게 있었냐면은 중국이 4월달에 이번 연도에 철강을 좀 생산량을 좀 축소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포스코엠텍이 강세를 보인 적이 있습니다. 신랑재경에서 매체에 따르면은 지금 중국 정부는 올해 좀 아까 얘기한 축소한 계획이고, 과거에 시진핑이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서 조강 생산을 좀 억제 조치를 좀 도입했는데, 그럼으로써 철강을 이렇게 브리핑이 나오면서 야, 이번에도 좀 축소하는 거 아니야? 이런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6월 5일자 기사입니다. 자, 리튬을 대체할 만한 마그네슘 전지를 개발했다라는 식의 이런 소식이 들리면서 그러면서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민아 박사팀이 개발했다라고 소식이 들렸고, 2차 전지에 쓰이는 전해질에 사용이 가능하며 지금까지 연구했던 마그네슘 전지보다 충전할 때 필요한 전기를 10분의 1가량으로 좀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990회 이상 충방전도 거듭해도 안정적으로 작동을 한다. 그럼으로써 이상이 없다라는 그런 안정감을 좀 브리핑을 했죠. 자, 그러면서 주가가 오름세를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엠텍 일봉입니다. 자, 어떻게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제 눈에는 추세를 이탈하고 나서 쭉 눌렸다가 그랬다가 한 61선 부근에서 수급이 들어와서 단기 이평선을 죄다 돌파를 하면서 추가 탄력을 받다가 다시 한번 좀 눌렸다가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내비쳐지네요. 다만 여러분들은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될지 잘 모르시죠? 아무리 좋은 종목도 이 포스코엠텍 좋다 좋다 해도 이때 잡은 사람들, 4만원 부근에 잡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지금 아직도 손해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언제 잡느냐, 눌릴 때 잡느냐, 눌렸을 때 잡느냐, 혹은 높게 잡느냐, 이 차이인 것 같은데, 이 타점 모르신 분들 빠르게 위에 상단 배너로 연락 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무료 추천주 지금 꾸준하게 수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문자 이벤트 딱 30명에 한해서 크게 갈 종목 딱 두 가지만 좀 공유해드릴 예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여러분들 연락 주시면요, 종목 받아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랑 같이 함께 하면서 20%, 30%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낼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작은 용기 하나로 계좌가 바뀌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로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내가 지금 혼자 하기가 너무 버거워요. 저는 좀 초보예요. 저는 손가락이 말을 안 들어요. 뇌동매매하고 추격매수만 맨날 해요. 그러신 분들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계좌 변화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추천주는 포스코엠텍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이상 주식 일타 강사였습니다.